일단 녹화 누르고
자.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2라운드 미라마에서 시작하게 되겠고요. 자, 전과 똑같이. 자, 전판에 참 10 몇 팀이었죠? 몇 팀?
전판에 11팀이 1등을 했죠.
아, 11팀이 1등.
네.
11팀 뭐 운이 좋았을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뭐 운이 좋다고 하기보다는 뭐 총도 잘 쐈겠죠. 예.
그렇죠. 그리고 자기장이 튈 때 가운데로 가장 빨리 이동했던 게 사실 11번 팀이기는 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싸움 그 전 상황에서도 싸움에서도 많이 피해를 보지 않고 계속 넘어왔었거든요. 마지막 phase까지 와서도 각 선수들의 뭐 갑옷 상태나 뭐 투구 상태 보니까 생각보다 깨끗하더라고요. 싸움을 잘했거나 아니면 싸움을 많이 피했거나. 근데 킬수 보면은 킬도 그렇게 적지 않게 많이 먹었더라고요.
아, 그럼요. 아까 제 기억으로 9kill인가로 마무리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어. 이 킬 점수가 있기 때문에 킬 점수가 굉장히 큽니다. 뭐 꼴찌를 하더라도 킬을 하고 꼴찌하는 거랑 킬을 못하고 꼴찌하는 거랑 정말 천지 차이죠.
맞습니다.
자, 이번 서클 뭐 서클 예상인 그렇지만 비행기는 자, 9시 방향으로 많이 치우쳐 있고요.
저 이제 12시에서 6시 방향으로 지나가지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우측으로 쏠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엘포조나 산마틴, 몬테누에보, 추마세라 이쪽으로 가는 팀들은 차량 있는데 무조건 떨어지겠죠.
지방이고 좀 네. 네. 네, 그렇죠. 차량이 우선이라는 거를 전판 자기장 맞아본 팀들은 알 거예요.
정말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정말 아, 정말 아프구나. 이거 정말 빨리 들어가야겠다. 조금도 스쳐도 안 된다라는 판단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자기장 비행기 진행 방향이 조금 치우쳐 있다 보니까 이제 다들 대도시를 가기 위해서 좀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자, 전반 해봐서 뭐 어떤 분들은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생각보다 할만한데? <laughs> 생각보다 싸워보니까 뭐 칼은 맞대봐야 안다고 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아, 상대방 실력도 처음에 베일에 가려져 있다가 1라운드 해보면 싸울만한데라고 판단하신 팀들은 자, 킬을 먹으려 노려서 뛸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아, 자기들이 좀 자신 있다. 자, 전판에 1등 했던 몇 팀이죠? 21팀.
네, 11팀은 크루즈델 밸리로 떨어졌고요.
네. 일단은 뭐 차를 먼저 하는 걸로 선택했고요. 자, 지금 로스레오네스에 지금 세 팀이 떨어졌어요. 로스레오네스 세 팀인데, 자, 여기는 지금 일단 뭐 한 팀이 쇼부를 보겠죠. 승부를 건 팀이 어디가 먼저일까? 자, 6번 에이스, 6번 팀의 에이스가리 팀이 선수가 시야를 한번 따으러 올라왔던 것 같고, 자, 5번 팀은 한 발 물르는 걸로 판단한 것 같아요. 15번 팀은 그거 한번 봤고요, 지금.
네, 맞습니다.
자, 15번 팀 지금 5번 팀 한번 따라가려고 붙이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확인만 하고 보내주는 걸로 이렇게 판단할 것 같습니다. 자, 뭐 아시겠지만 초반에 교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다들 좀 파밍을 어차피 파밍 확률이 3배이기 때문에 파밍을 좀 하고 싸우겠다라는 판단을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뭐 3층짜리, 뭐 2층짜리 건물 하나만 털어도 뭐 기본적인 AR이나 장비는 좋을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서클이 참 이번에도 극단적이네요. 자, 서클 3시, 1시 방향으로 떴고.
네. 사실 뭐 엘 아자르를 기준으로 해서 동그랗게 펴지긴 했는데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리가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지형도 그렇고.
아, 그렇죠. 잠깐만, 여기 15번 팀 닥스 선수랑 이제 6번 팀 조프로유 선수랑 서로 왠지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붙어 있거든요.
그렇죠.
15번 팀은 지금 혼자 떨어져 있어요. 15번이 닥스 선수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움직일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 상대적으로 저희 옆집 동호회에서 에이스라고 평가받던 팀이 저희 1번 팀인데 1번 팀이 뭐 1라운드에 아무것도 활약을 한 게 없어요. 광탈했어요. 꼴찌했어요.
맞습니다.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네, 꼴찌했어요. 예. 그렇죠.
사실 이제 뭐 저번에 했었던 내전에서도 이동하다가 좀 빨리 만나거나 만나서 중간에 잘리는 경우가 좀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상대적으로 잘하는 팀들의 머릿속은 비슷한 게 뭐냐면 좋은 자리가 서클을 보고 좋은 자리가 있다면 거기를 먼저 선점하겠다라는 마인드가 먼저 깔려 있거든요. 그렇다면 거기로 가는 도중에 많이 만나게 될 거죠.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습니다.
네. 먼저 밀어내는 쪽이 있는 건 이기느냐, 거기에 먼저 선점하는 팀이 이기느냐, 그 차이인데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실력이 좀 부족하시거나 경험이 좀 부족하신 팀들이 오히려 이런 데서 언더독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건 뭐 자리의 좋은 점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 그러니까 거기 가도 거기 가면 내가 뭐 확실하게 이득을 취할 수 있다, 없다. 그런 판단을 못하는 경우에 <laughs> 오히려 더 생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laughs> 라고 볼 수도 있죠.
그렇죠. 지금 15번 팀인대로 6번 팀 조프로 선수가 들어갔죠.
15번 팀. 예, 그렇습니다. 교전 일어났어요. 아, 조프로 선수 몰랐던 것 같아요. 존재에 대해서.
아, 네, 몰랐던 게 맞습니다.
네. 네, 몰랐던 것 같아요. 이러면 또 15번 선수, 15번 팀 이 닥스 선수는 알고서 기다렸다고 보시죠.
또 생존해서 나가죠.
네, 그렇죠. 이러면 벌써 6번 팀은 힘이 줄이고 시작하는 겁니다. 아쉽지만 뭐 이것도 게임의 일부니까요.
맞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지금 다들 좀 안전하게 파밍하는 루트로 진행하고 있고요. 자, 전판 네.
사실 이제 자기, 네네.
네, 말씀하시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이제 자기장이 슬슬 출발을 했어요. 아마 이제 외곽 쪽에 있는 팀들은 뭐 차량이 당연히 있을 거고 자리를 사실 빨리 잡아줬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외부에 나와 있는 팀이 다 우리 동호회 분들이시거든요.
네네네. 외부에 나와 있는 팀들이 저희 동호회 팀들인데 아무래도 이 룰에는 많이 적응이 돼 있으실 거예요, 대부분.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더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팀 선수가 지금
네.
보급을 먹었고 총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총을 버리고 장비만 입고 가고 있고요.
<laughs> 아, 그렇죠. 사실 배그도 좋은 총 나쁜 총 없다지만 그 개인의 취향이니까요.
맞습니다.
자, 2번 팀 백구 선수가 나머지 아, 어그네요.
아, 어그였네요.
어그였네. 이러면 5탄 총을 양보한 걸로 그림이 보여지네요.
맞습니다.
네, 5탄 선수 진짜 일어났네요.
아, 17번 팀.
17번 팀, 13번 팀.
자, 역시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그대로예요. 좋다고 판단되는 것을 먼저 선점하고 잘하는 선수들은 여기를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잘하는 팀은 먼저 싸우기 마련이에요.
맞습니다.
여기 선점하기 위해서. 먼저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지금은 17번 팀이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언덕이랑.
네, 선점을 했으면 여기를 이제 지켜내면서 킬을 많이 먹어야겠죠.
맞습니다.
자, 옆집 동호회 자, 에이스라고 했던 1번 팀 지금 in circle 하려고 준비 중이고요. 자, 5번 팀 이제 슬슬 이동해야 될 때가 됐는데 5번 팀 아직 너무 멀리 있네요. 조금 더 빨리 이동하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냥 많이 아파요. 자, 11번 팀 자, 들어오는 거 요격해 줍니다.
네, 4번 팀 들어오는, 네, 그래도 무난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막고 있긴 하지만.
뭐 예, 그쵸. 뭐 이 정도 좋은 자리 먹었으면 뭐 이 정도 출혈이면 상당히 뭐 '안전하게 왔다.'라고 판단됩니다.
맞습니다.
자, 지금 18번 팀 여기 이쪽 자리가 지금 많이 핫하네요. 아, 이걸 못 잡네요. 아쉽습니다. 역시 좋은 자리는 누구나 다
원하죠. 원합니다.
누구나 원합니다. 거기를 먹는 사람이 이기니까요.
맞습니다.
네. 자, 전판에 학습이 됐는지 다들 이제 원 중앙에 자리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네요.
심지어 가운데 다 쏠리다 보니까 외곽에서 들어오는 팀들이 좀 편하게 들어올 수가 있죠.
네. 전 1라운드 상황이랑 너무 다른 점은 1라운드는 최대한 보고서 눈치 봐가면서 들어갔다면 지금은 그 일명 중꼬박이라고 하죠.
아, 맞습니다.
네, 이번 이 두 번째 라운드 중꼬박이 많이 선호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서클 이번 서클 닫히면 자기장 데미지가 3배예요. 자, 5번 팀 조금 더 서둘러 움직여야 되고요. 1라운드랑 다르게 2라운드는 지금 초반부터 교전이 상당히 일어나고 있네요. 자, 지금까지 탈락한 선수는 한 선수고. 자, 서클 하지만
아, 서클.
자, 이러면 지금 5번 팀 너무 늦었어요. 벌써부터 체력이 많이 닳기 시작하죠. 이거 들어가기 전에 죽어요. 5번 팀. 이거 못 견뎌요. 좀 더 빨리.
조금 더 서둘러서 들어가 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1라운드에 서클이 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차를 움직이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너무 욕심냈어요.
맞습니다.
너무 욕심냈어요.
사실 파밍에 대한 욕심도 좀 필요하기는 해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어차피 들어가도 먹을 땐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벌써 원 닫히고 있어요. 이러면 지금 5번 팀에 뭐 범 선수 같은 경우는 들어가기 전에 이미 약을 다 쓰고 들어갈 거예요.
맞습니다.
자, 일단 서클 상황 좀 보겠습니다. 서클 상황 보면 가운데 11번 팀이 지금 좋은 자리 선점해 놓고 잘 먹고 있고요.
아, 한그루 선수 기절했어요.
맞습니다. 예, 원 밖에서 기절한 거죠. 이건 못 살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이거는 오더가 조금 더 빨리 판단해서 자기 팀원들에게 명령하지 못한 오더의 잘못이라고 봐도 돼요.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위쪽에 라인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데.
지금 사실 전부 다 원 밑에 쪽에 지금 다 자리를 잡고 있어요.
네네네. 상대적으로 이게 원이 치우치면은 이 외곽 쪽이 바빠지기 마련이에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안에 있는 사람 밖에서 있는 사람 못 들어오게 하고 있는 거고 당연히 그쪽에 사람 몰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맞습니다.
그럼
지금 3번 팀하고 14번 팀이 교전을 시작을 했고요. 6번 팀 선수 하나가 떨어졌어요.
낙사요. 낙사.
낙사했어요.
못 살립니다. 못 살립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13번 팀 지금 요격해주고 있어요. 가운데 자리 잡고 팀들의 존재를 알고 있고요.
지금 14번 팀이 사이에 끼기는 했지만 상대적으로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은가 봐요.
네. 네, 14번 팀이 사이에 끼긴 했지만 지금 단차 지역이 너무 좋아서 지역적으로 위치에 이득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을 거예요. 그러나 14번에서 3번을 봤다.
맞습니다.
14번에서 3번을 이제 아예 눈치챘어요. 이제 교전 벌어집니다.
네, 받고 이제 붙이고 있죠.
14번하고. 네. 자, 붙이고 있습니다.
쏘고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고.
네. 자, 15, 5번. 5번 팀 지금, 5번 팀은 탈락하겠네요. 못 들어오겠네요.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14번 한 팀 더 한 분 돌았고요. 섹시만기 선수. 좋습니다. 먼저 쐈어요. 먼저 봤어요. 아, 무리했어요. 혼자 들어갔어요. 무리했어.
아, 그럼요.
들어가면 팀원을 믿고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혼자 들어가면 이렇게. 자, 5번 아쉽지만 탈락하겠네요.
5번은 이제 범진 선수만 남아 있어요.
네.
이 범진 선수가 사실 끝까지 잘 버텨줬으면 좋겠고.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혼자 남은 이상 싸움은 최대한 피하면서 총소리 나는 거 정보 최대한 얻어가면서 1라운드에 2번 팀이 했던 것처럼 움직여주는 게 가장 최선의 픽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리고 이제 17번 선수가 있는 팀으로 이제 4번이 붙었고요.
자.
나와서 마중을 했어요. 이건 썩 좋지 않은 선택인데요.
잘 버티고는 있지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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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교통사고 났어요.
아, 이런.
다시 이거 보고 지금 17번 팀 들어오고 있고요. 백업 들어와요.
네, 그렇죠. 들어와야죠. 와야죠. 교전 일어납니다. 아, 좋아요. 샷발에서 밀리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까 4번 팀 첫 판에서도 굉장히 좋은 기량 보여줬었거든요.
네, 좋습니다. 지금 17번 포탑 위치에 있는 선수가 제대로 못 봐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그쵸. 지금 맞습니다.
브리핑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3명을 보내놓고 혼자서 포탑을 섰는데 3명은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이거 문제가 있는 거죠.
아, 그러면은 네, 문제가 있는 거죠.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 자, 무난하게 4번은 위치 지키면서 갈 것 같네요.
사실 요 왕관집 자리만 뺏어내는 게 충분한 이득이에요.
네, 그렇죠. 네. 지금 포탑의 위치도 전부 다 노출됐고, 포탑은 이제 더 이상 포탑의 역할을 할 수가 없는 입장이고, 지금 1번 팀 쪽에서도 지금 여기에 존재를 눈치챘어요.
네, 한번 그렇죠.
4번 쪽으로, 네, 4번 쪽으로 쏴주기 때문에 17번 선수, 지금 포탑 선수가 얼굴 내밀면 1번 선수한테 맞을 거예요.
아, 일단 기절 하나 잡았어요.
그런데?
기절 하나 뽑아냈고 지금 난간 타고 있거든요.
그런데? 17번
떨어졌어요. 살리는데? 살리는데?
이러면 안 돼요.
이제 다운이 났어요.
이러면 네. 이렇게 되면?
확킬?
아, 한 선수한테 세이브 당했네요.
하하, 아쉬웠어요.
아, 안타깝지만.
한 명의 존재를 알았을 텐데 사실
네.
꺼진 불도 다시 보자는 얘기가 듯이 빨리 밀었던 게 답이었어요.
그렇죠. 아, 그러나 지금 사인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인이 안 맞으면서 포탑이 제 역할, 아, 포탑 선수가 한 명 밀어주고 그렇게 진행됐던 것 같아요.
도미노. 그렇죠.
14번 탈락했네요. 14번 전판 1등 했던 팀이죠?
14번 탈락했고요. 전판에는 저 11번 팀이었어요.
11번 팀이요. 아, 14번 팀.
네.
14번 팀이 약간 여포 스타일이에요.
아, 선수들.
총소리 나면 못 참는 팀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6번 팀 탈락했네요.
네, 6번 팀 탈락했고요.
네. 참 에이스 그레이 선수 이게 많이 기대했던 했던 부분인데 성적이 이렇게 좋지 않아요. 저 친구 저희 동호회 안에서는 그래도 총 좀 쏜다라고 평가되는 선수인데.
맞습니다.
자, 1번 팀, 저희 그 옆집 동호회 에이스 팀이라고 불리는 팀, 전판과 다르게 좀 신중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4번 팀.
자, 이제 in circle 이제 생각하셔야 돼요.
네, 13번 오는 거 열심히 끌어내고 있죠. 이번에 밀어내고 있고 범진 선수가 혼자 있는 주유소로 들어갔네요.
네, 좋아요.
하나 다운 나왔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범진 선수 좋아요.
자, 못 이길 것 같으면 하나라도 확kill, 하나라도 확kill 벌어요. 1 점이라도 벌어야 돼요.
지금 확kill 뜰 것 같아요. 확kill 뜰 것 같아요. 아, 확kill 떴어요, 하나.
아, 확kill 떴어요. 아, 1점 일단 1점 확보했고요.
아, 마지막까지 분발하고 있는 게 정말 보기 좋습니다.
아, 최선을 다했지만 어쩔 수 없다. 그래도 1점 따는 걸로
좋습니다.
예, 체면 치레는 했다. <laughs>
그래도 동호회에서 자존심을 지켰다.
아, 체면 치레는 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지금 보급은 11번 팀 머리 위에 자리 잡고 떨어지고 있고요.
떨어지고 있고요.
그러면 11번 팀이 저 존재를 알아요. 보급의 존재. 1번 팀은 또 말고. 자, 이 보급을 지금 누가 보고 있을까?
사실 저 보급이 정말 매력적이긴 해요.
어.
삼갑바의 삼뚝.
그렇죠. 정말 보급이라는 게 참 가시 같아요. 그죠?
아, 맞습니다.
예. 분명히 맛있게 뭐 이쁘긴 해요. 먹고 싶기도 하고. 그러나 아픕니다.
잘못 가면
예, 아픕니다. 많이 아프죠.
많이 아픕니다.
네. 자, 이제 30초 서클 남았고요. 지금 교전 중인 2번 팀하고 13번 팀. 2번 팀 이번에 힘 확실히 가지고 4명이 다 살아있으니까 잘
잘 해주고 있어요.
네.
아, 확킬이 하나 나왔고
아, 여기서 좀 무리했나요? 혼자서?
밑에 붙었던 거에 대해서 놓쳤던 것 같아요.
네.
정보가 없었고
아.
아쉽네요.
안타깝지만 자, 일단은 10번, 3번 한 기절 1명 들어가 있고 한 선수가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사실상 아래에서 위를 치러 올라가기에는 쉽지 않죠.
맞습니다. 사실 지금은 한 명 남았다라는 걸 알면 정리를 빨리 해주는 게 좋아요.
네. 근데 또 2번 입장에서는 또 굉장히 귀찮은 존재예요.
맞습니다.
예. 근데 그렇습니다.
신경이 엄청 쓰이거든요.
이게 엄청
봤나요? 봤나요? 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뽀잉 선수가 아, 조금만 더 보이네.
존재는 알고는
아, 그렇죠.
아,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잘 잡아줬고 그냥 빨리 정리하는 게 가장 옳은 선택이었고 2번 같은 이번에 분위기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다음 서클도 2번 바로 앞에 좋고요. 지금 서클 바뀜으로 인해서 지금 곤란해진 팀이 1번이거든요.
1번 옆집 동호회 에이스 팀이라고 불리는 팀.
네, 이제 지금 밑으로 회전하고 있고요.
양각. 네. 좀 귀찮아진 게 3번 선수를 아까 한번 정리를 못한 게 좀 귀찮아지고 있어요 지금.
맞습니다.
네. 아까 3번 팀 한 명을 기절시켜 놓고 한 명을 정리 못한 게 좀 들어가는 데 있어서 약간 걸리적거리는 존재가 됐고 뭐 밀어내는 데 문제는 없겠지만. 아 3번 팀.
3번 팀을 17번이 뒤에서 쐈어요.
네. 네. 밀어주는 건 좋지만 여기서 이렇게 시간이 지체되면 네, 다음 상황이 어떤 나비 효과가 될지 모른다는 거죠.
이제 사실 또 맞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죠. 저 라인을 뚫기 힘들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불과 그 한 몇십 초 차이로 승패가 결정되는 게임이다 보니 그런 잠깐 잠깐 걸리는 것도 굉장히 민감하죠.
맞습니다.
아 저희 다른 쪽에 너무 신경 쓰고 있었나 봐요. 이게 11번 팀 지금 굉장히 잘해 주고 있네요. 위치 잘 잡고.
네, 11번 팀이 12번 하나 기절 뽑았고요.
네.
네, 12번 팀 갈 때 잃었어요. 차 바퀴 터지고
아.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자. 어 네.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12번은.
어쩔 수 없죠. 배그는 냉정합니다.
맞습니다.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11번 팀 지금 18번 팀을 잘 쏴주고 있어요. 18번 팀이 오히려 적극적으로 지금 12번을 밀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지금 뭐 18...
괜히 얼굴 지금 괜히 얼굴 내밀었다가 11번한테 맞으니까요.
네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 지금 굉장히 껄끄러운 상황이 됐어요 또. 12번이 18번 입장에서는. 자 지금 1번 팀 같은 경우에 지금 각을 넓혔어요. 둘둘 나눴습니다. 팀을 찢었어요.
찢어놨고, 아, 다 나와야 돼요. 다. <laughs> 지금 제 자리가 제일 좋은 거는 11번하고 18번 팀이 좋고요.
역시, 역시 11번입니다. 11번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자기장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 지금 12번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지금 잘 숨어 있어요.
아 그니까요. 이게 정말 이거 선방하는 부분입니다. 전판에 2번 팀이 했던 것처럼 잘 살아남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시가지 쪽 16번, 15번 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사실 저 두 팀은 어디 있는지 위치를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하지만 자리를 제일 선점하고 있는 건 15번 팀이고요.
자 이번 서클이 이제 닫히기 시작하는데 이번 서클 한 팀만 맞아도 데미지가 20 가까이 들어옵니다. 세네 틱이면 거의 죽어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야 돼요.
아, 맞아요.
빨리 정리를 하든가 해야 돼요.
아, 닥스 선수. 좋아요. 한 발 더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좋고요.
한 발 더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일단 15번 팀은 다운한 거 살렸고, 근데 18번 팀한테 맞고 있어요.
네.
문제는
18번 팀이 쏴주고 있구나.
18번 팀이 각이 많이 넓네요.
네네. 그러면 18번 팀이 지금 12번이 정리된 상황에서 18번 팀이 굉장히 유리해진 상황이죠. 만약에 16번 팀이 이걸 이긴다고 해도 다음 이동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네.
결국 15번 팀은 못 나올 것 같아요. 아쉽지만.
저 15번 팀은 정말 기적 같은 에임으로 그냥 혼자서 세이브를 하지 않는 이상은 힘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기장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요.
네.
지금 1번 팀 있는
11번 팀이 내려왔네요?
내려왔어요.
11번 팀 푸시하러 내려왔네요.
내려왔고 해우소에 있는 거 알고 있고요.
자, 1번 여기 교전이 지금 더욱 유리합니다. 이렇게 1번 팀 에이스 팀이 여기서 무너지네요.
아쉽네요. 지금 18번 팀이 잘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네, 아쉽습니다. 11번 팀은 굳이 내려올 이유가 없었는데 조금 천천히 와도 됐었는데 18번 팀이 너무 유리해지는 상황인데 이러면.
맞습니다. 좋은 자리를 사실 포기하고 나왔다고밖에 생각이 안 되거든요.
네.
이 덕분에 지금 2번 팀은 다행히 진입을 하고 있고요.
이번 팀은 너무 상황이 좋아진 거죠.
맞습니다.
아래에서 잘 싸워주니까. 아, 이렇게 18번한테 이번에 18번 팀한테 우승을 옵니다. 상황이 너무 좋네요. 18번 팀.
18번 하나 눕혔어요. <laughs> 눕혔어요.
15번이 18번을? 아까 말했던 그 기적 같은 에임?
기적 같은 에임이 나왔죠. 아까 네가 내 친구 때렸냐? 이러면서 한 대 박았어요, 지금.
이 말했던 기적 같은 에임이 여기서 나와주나요?
지금 뚜껑도 날라갔어요.
아, 그렇죠. 굉장히 좀 짜증나는 상황이에요. 저희도 게임하는 입장에서. 자, 5번 팀은 여기 정리되는 분위기입니다. 자, 16번이 5번 팀 정리해.
맞습니다.
결국에 18번 팀이 복수하네요.
맞았어요. 복수했습니다.
<laughs> 내 뚝배기 내놔 이러면서 복수해주네요.
18번 팀이 자리가 너무 좋아요. 이미 치킨이 확정적이라고 봐도 무방하네요.
네, 거의 7할은 넘었다고 보면 되죠. 7분 5선은 넘었다.
그렇습니다.
16번은 17번 지금 한 선수가 16번을 괴롭히고 있어요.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에요. 17번. 혼자 남아서
혼자 남아서 계속 그렇습니다.
열받게 한다. 열받죠. 열받죠. 18번 팀이 2번 팀을 잡아줬네요.
정리했고요.
아, 이러면 톱3.
아쉽지만 맞습니다.
네. 16번 팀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입장에서 상당히 좋지 않고 11번도 뭐 서로 차도 없는 상황에서 이걸 뚫기도 너무 힘들고.
힘들죠.
네. 자, 18번이 이제 쓸어담는 그림만 나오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11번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요. 11번은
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뭐 투구도 빨간불, 갑바 없어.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 구상도 없는 선수가 있어요.
네. 아, 이번 판 18번 팀이 이제 10kill을 넘게 가져가네요.
거의 뭐 완벽하게 게임을 뭐 주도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지금 11번 팀 선수가
한 선수가 돌았어요.
아, 여기서 마무리되네요. 자, 18번 팀이.
아, 13킬로 18번 팀이 1등합니다.
네. 아, 56명 중에 18명을 잡아내네요. 대단합니다. 아, 18번님 아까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었는데 마지막 후반부에 서클을 주면서 많이 이길 수 있었네요.
많은 이득을 봤죠.
네. 자, 2라운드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